자, 척추 기립근인데요. 상하로 늘림을 주는 거죠. 이렇게. 얘가 늘어났다, 이 척추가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합니다. 진자 운동을 통해 가지고 척추를 갖다가 상하로 종으로 에, 늘려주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자, 시술자는 오른쪽에 위치하고요. 경추 후두부, 후두부에 락을 채우고요. 그 다음에 시술자 방향으로 당겼다 놨다를 해, 하세요. 자, 리듬을 줘야 됩니다. 에, 제가 당기면은 척추가 일정 부분 따, 딸려오다가 관성에 의해서 다시 반대로 내려가요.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제가 당기면은 같이 척추가 이렇게 따라오다가 예, 관성에 의해서 하나는 이렇게 벌어집니다. 하나는 딸려오고 반대로 저항을 하게 되죠. 그러면 마디마디가 수축 이완이 되는 거죠. 마디마디가. 자, 리듬을 잘 쳐야 되고 피술자는 안정감을 가져야 됩니다. 자, 손의 움직임은 그대로 진행을 하시고요. 시선은 배꼽을 보세요. 피술자의 배꼽을. 에, 있을 때 이 위아래 상하로 진저, 진저 운동이 활성화되면 이 자체가 척추 기립근이 스트레칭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상하 폭이 점점 점점 커집니다. 자, 이, 예, 전체적으로 척추 기립근을 천골서부터 두 개까지 일, 일목으로 운동성을 했다면 이제는 이제 부분적으로 합니다. 부분적으로 할 때는 이제 경추부로 할 때는 상방으로 당긴 상태에서 다시 상방으로 예, 비스듬하게, oblique하게, 약간 비스듬하게 밀어줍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했던 테크닉에서 경추부만 위쪽으로 늡니다. 그렇게 되면 경추부에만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분절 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예, 근데 이 상하의 진자 운동을 통해서 여기에 장력을 계속 하방으로 당기고요. 시술자는 상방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이부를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운동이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이게 이 번입니다. 진자 운동은 계속 되고 있지만, 예, 경추부는 상방으로 들려져 있죠. 위로 할 때 이 경추 칠 번에서 이 후두골이 있는데 그 공간으로 촘촘하게 이동하면서, 예, 진행을 해 나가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전체 척추 기립근을 다 이완을 시켰지만 경추부에 좀 더 포커스를 맞췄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 흉추부입니다. 진자 운동은 계속하고요.
그 다음에 고개를 이렇게 들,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흉추부에 이제 과부하가 걸리게 돼요. 흉추부에. 처음부터 이렇게 되면 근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진자 운동을 통해서 척추 기립근을 이완시켜 놓고 여기서 흉추부 쪽으로만 예, 압을 좀 줬다 뺐다를 반복합니다. 자, 보기에는 굉장히 어, 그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예, 천추뼈서부터 두부까지 수많은 뼈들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진동을 통해 가지고 상하로 늘리고 대각선으로 늘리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굴곡시키면서 후부, 예, 예, 후관절 쪽을 늘리고, 지금 이 세 가지 테크닉이 동시에 일어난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번째가 이제 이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 목 근육이 너무 경직되어 있는 사람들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충분하게 선제적으로 먼저 이완시키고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세게 들어가면 안 돼요.